안녕하세요. 지금 TESOL 대학원을 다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지금 고민이 많으시죠? 저도 하기 전에는 이 돈을 주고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는 고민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제가 올해 19년도 2월에 졸업했고, 제가 졸업하고 나서 지금 생각했을 때는 하길 정말 잘했다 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제 동기들한테 다 물어봐도 많은 돈이 들긴 했지만 다들 잘했다, 후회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게 다 그렇게 얘기해요. 근데 이거는 정말 개인적인 만족 같기도 하고, 그리고 또 대학원이라는 게 필요에 의해서 가는 거잖아요. 제가 처음에 가게 된 이유는 저는 외국에서 학교를 다 졸업했고, 그 다음에 한국에 나와서는 성인학원에서 학생들을 가리키고 성인들을 가리키고, 그리고 EBS에서 영어교육 컨텐츠를 기획하고, 그 다음에 이제 결혼을 하고 애를 낳고 퇴사를 했어요. 근데 이 과정에 있어서 저는 영어를 전공하지 않았고, 그렇지만 영어 교육 업계에 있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배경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그런 일을 계속 하려니까 제가 되게 부족하다는 걸 많이 느꼈어요. 아, 이게 맞는 건가? 이렇게 가르치는 게 맞나? 이렇게 효과적으로 이렇게 전달되는 게 맞나? 하는 의심이 굉장히 많이 들었고, 그래서 이제 영어 교육에 대한 이런 degree를 하나 따놓으면 앞으로 제가 하는 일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했고, 그리고 좀 배경 지식을 쌓고 싶기도 했었고, 이런 이유에서 저는 선택하게 되었고, 이런 필요에 의해 갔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필요에 의하다 하시면 저는 가시는 거 굉장히 추천드리고, 이게 만약에 잘 모르겠다 하시면 어떻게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냐면, 전 처음부터 대학원을 갔지만 이제 이대에는 지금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숙명여대는 아직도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전문가 과정이나 이런 걸 먼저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아, 더 배우고 싶다 하시면 대학원으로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듣기로는 이제 거기서 어느 정도 들었으면 대학원을 갔을 때 크레딧이 좀 트랜스퍼 돼서 좀 공부하는 기간이 짧아질 수 있다고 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되게 궁금해 하실 만한 거를 한번 제가 생각해 봤거든요. 일단 하고 나서는 뭐가 좋은지. 하고 나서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어요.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는 건 없어요. 전 제가 원래 하고 있었던 일이 있었고, 대학원을 다니고 아이를 출산하고, 그리고 나서는 제가 집 앞에 있는 초등학교에서 방과후 영어를 했었어요. 그리고 나서 방과후 영어를 하면서 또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제가 지금 나이가 있는 상태에서 아직도 이력서를 넣고 기업체 출강 계속 할 수 있고 이렇게 좀 경쟁력 있게 된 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내가 석사 degree가 있어서 그렇진 않나라는 생각이 그냥 혼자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학원 정말 자기 만족인 거잖아요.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제 착각인 거잖아요. 제가 대학원 없이도 기업체 출강이 될 수도 있는 건데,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제가 지금까지 오래 벌어먹을 수 있는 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대학원 석사가 아닐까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런 달라진 점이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초등학교에서 계속 teaching을 계속 해왔고 기업체 출강을 계속 해왔잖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제가 가르칠 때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그냥 가르쳤다면 지금은 아이들한테 조금 더 체계적으로 접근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제가 들어요. 그냥 만약에 reading을 하나는 지문을 가르칠 때 있어서도 이제 전중후 과정이죠. Pre, while, post 과정 이런 걸 항상 기억해 염두에 두면서 이렇게 아이들을 좀 체계적으로 가르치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많이 이렇게 가르치는 practice lesson plan을 많이 짜봤잖아요. 대학원에 있으면서. 그러면서 이제 제가 좀 아이디어나 이런 자료 찾는 데 있어서 그런데도 훨씬 좀 수월해지고 체계적으로 잘 가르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제 생각이에요. 그럼 졸업한 동기들은 다 뭘 하고 사냐? 똑같아요. 저한테도 드라마틱한 효과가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연락하고 지내는 동기들도 다 똑같아요. 그냥 원래 하고 있었던 일을 계속 한다거나, 그냥 뭐 학원을 차리려고 준비하셨던 분은 학원을 차린다거나, 국제학교 영어 선생님 되신 분이 있고, 근데 국제학교 영어 선생님이 되신 분은 제가 알기로는 그분은 이미 이제 교사 자격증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따고 대학원 졸업하고 국제학교 그런데 선생님이 되셨다고 들었고, 또 대학교의 영어 강사로 되신 분들도 있고, 교수님 그렇게 되신 분들도 있고. 근데 원래 자기가 하고 있었던 일에서 크게 벗어나신 분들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드라마틱하게 뭐가 바뀌었다라는 거 없어요. 근데 뭐 영어 강사로서 드라마틱하게 바뀔 수 있는 게 또 뭘까 싶어요. 또 생각해보면. 그렇죠. 그러면 어떤 사람이 많고 다들 영어 실력은 어떻고 다들 어떤 이유에서 오셨냐? 그 영어 관련된 업종에서 일하신 분들이 많아요.
영어 학원 선생님도 계시고 학원 원장님도 계시고 외국계 승무원들도 있었고 승무원 하시는 분들 정말 많았고요. 그리고 또 외국계 회사 다니시는 분들, 어렸을 때 유학한 사람들도 많고 그런 사람들이 많고, 그들의 영어 실력은 제가 처음 들어갔을 때가 17년 3월이었거든요. 그때 저도 그냥 제 혼자 생각했을 때 나 정도면 영어 잘한다, 주위에서 영어 잘한다고 많이 했었고 그렇게 했었는데 이 대한민국에 영어 잘하는 사람 여기 다 모인 것 같았어요. 정말로 무슨 눈 감고 들으면 다 원어민인 것처럼 영어 잘하는 사람 정말 많았고, 다 영어 쪽에 종사해서 그런지 영어 잘하는 사람, 영어가 되게 편한 사람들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유학생들도 많고 어렸을 때부터 살다 온 사람도 많고 미국 사람도 있었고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다들 어떤 이유에서 오냐면 저처럼 이렇게 배경 지식도 쌓고 타이틀을 따려고 온 사람들도 있고, 그냥 영어가 좋은 사람도 있었고 내 애 가르치려고 온 사람들도 있었고 다 각자 다른 이유에서 왔었어요. 뭐 아무래도 좀 타이틀이 제일 큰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학교 분위기는 어떤가요? 학교 분위기는 공부 되게 열심히 하는 분위기예요. 공부 되게 열심히 하는 분위기고, 그리고 저는 이제 외국에서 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이런 분위기가 딱 맞는데, 어떤 분위기냐면 100% 영어 수업이에요. 교수님도 외국분이시고, 저 때는 Canadian 있었고 아메리칸 있었고, 그리고 한국 교수님들도 있었는데 그분도 이제 영어 더 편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100% 영어 수업이 진행되고, 그래서 학기 중에는 영어를 굉장히 많이 듣고 영어로 발표해야 되고, 그리고 같은 그룹끼리 얘기할 때도 계속 영어를 사용해줘야 되고, 모든 리포트도 영어고 다 영어예요. 그래서 학기 중에는 영어가 정말 쑥쑥 늘어요. 되게 자연스러워요. 그래서 이렇게 lecture 하면서 내 자유롭게 발표하고 의견 얘기하고, <clears throat> 그리고 그룹끼리 수업 시간에 조 만들어 주시면 조끼리 이렇게 한 다음에 또 발표하고, 그리고 매 수업마다 개별적으로나 아니면 그룹별로 발표하는 수업은 무조건 하나 이상은 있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좀 영어 때문에 스트레스 받거나 영어가 그렇게 편하지 않는 사람들은 좀 어려워하고 스트레스 받아 하는 경향은 있었어요. 지원, 어떻게 지원하고 면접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그리고 학비, 커리큘럼, 학교 시간 이런 것도 궁금하시죠? 지원은 이제 이화여자대학교 외국어 특수교육대학원 길죠. 여기 들어가시면 이제 홈페이지 보면은 이제 두 번 모집하는데 그거에 대한 모집 요강이 잘 나와 있어요. 영어로 모든 게 이루어지는 학교 이렇게 수업이라서 그런지 영어 시험을 봐야 돼요.
토익 800점 이상인가 850점 이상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 건 자세히 알아보면 되는데, 이제 외국에서 학교를 졸업한 사람은 2년 이내에 졸업한 사람은 그런 걸 안 내도 되고, 2년이 지난 사람은 외국에서 학교를 나왔어도 이걸 내야 돼요. 그래서 저는 나이가 먹어서 갔기 때문에 냈었어요. 면접. 이화여대 면접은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가셔서 제 대기 번호를 받고 그 다음에 갔을 때 거기 이제 면접장 앞에 이미 다른 제 먼저 앞 번호는 면접을 보고 있었고, 그리고 저는 이제 그 앞에 있는 책상에서 지문 하나를 줘요. 그래서 지문에 대해서 그 지문을 읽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답변하는 거예요. 저는 영어 교육 전공자도 아니었고 그 모든 뭐 어휘가 너무 생소하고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몰랐었어요. 그래서 진짜 어떻게 그 지문 해석이 거의 안 됐었어요, 그때는. 그리고 나서 그 지문을 이제 하고 그 지문을 읽고 그거에 대한 답변을 쓴 거를 갖고 가서 교수님한테 내고, 교수님이 그때 한 5분 앉아 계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1대 다 면접인데 교수님들 한 5분에다가 저 혼자. 그래서 면접을 봤는데 이제 여러 가지 물어보세요. 뭐 여기 왜 지원하게 됐냐, 뭐 이거 하고 나서 뭐 할 거냐, 뭐 뭘 배우고 싶냐, 이런 그냥, 그리고 제가 이해를 못했던 그 지문에 관한 거, 뭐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셨던 것 같아요. 면접은 그렇게 이루어지고 모든 거 다 영어로 말씀하셔야 되고 그렇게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학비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저 때는 입학비 포함 처음에 700 얼마 냈던 것 같아요. 그 다음부터는 600만 원 조금 넘게 그렇게 냈었어요. 굉장히 큰 돈이죠. 그러면 뭘 배우는지, 일단은 기본적으로 배워야 되는 과목 중에서는 academic writing이랑 이제 reading writing, listening and speaking, 그리고 이제 제너럴하게 이제 교수법들, 이렇게 영어 교수법들 나온 그런 거를 배우고, 그 다음에는 이제 뭐, 그 다음에 선택 과목이잖아요. 그래서 pronunciation, 발음 수업 있었고, 커리큘럼 디자인 있었고, 제가 들었던 거는, 그리고 또 영문어 가리키는 거, 그리고 영문어 practical하고 해서 그쪽 신촌 근처에 있는 초등학교에 가서 이렇게 가르쳐보는 수업도 했었고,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래서 선택 과목은 자기가 듣고 싶은 거 들으시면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학교 시간은 6시 반에 시작해서 그 다음에 9시 15분에 끝나고, 꿀팁을 드리자면 이화여대 TESOL 있고, 그리고 성균관대도 있고 외대도 있고 숙대도 있다고 들었어요. 근데 숙대가 전통이 있고 좋죠. 외대도. 근데 숙대를 안 간 건 숙대는 5학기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대는 4학기거든요. 그래서 4학기에 끝낼 수 있게 이화여대로 갔었고, 그리고 제가 이화여대를 홍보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지금 생각했을 때 저 졸업할 때쯤에 외국어 TESOL 대학원이 중국어학과, 한국어학과 이렇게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같이 복수 전공을 할 수 있어요. 그게 얼마나 좋은 거냐면 제가 영어를 가르치는 입장에서 그 한국어를 어떻게 가르치는 것까지 복수 전공을 하면 나중에 얼마나 좋아요. 외국에 가서 살 기회가 있었을 때 한국어를 이제 외국 사람한테 가르칠 수도 있는 거고 배울 수 있다는 게 되게 좋고, 그리고 꿀팁을 드리자면 이게 여자만 있는 학교잖아요, 대학원이. 그래서 소문이 되게 중요해요. 그 뭐 다 나이스한 분들이라서 소문이 되게 나쁘게 나진 않는데 내가 하는 과제에 있어서 이제 그룹 과제가 많기 때문에 그룹 과제할 때 기여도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만날 때 이제 약속 시간도 다 잘 지켜야 되고, 좀 이런 거에 민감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게 소문 잘못 나면 이제 얘 쟤랑 하지 마, 제발 이렇게 수근수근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같이 그룹으로 하지 말게 이렇게 나쁘게 소문이 나면 좋을 게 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 하나만 잘 지켜주시면 학교 생활하는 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제가 졸업하고 나서 생각하는 거는 이제 캐나다나 호주나 미국이나 이런 데도 TESOL 대학원이 있어요. 그리고 호주 같은 경우는, 영국 같은 경우는 조금 짧게 끝낼 수 있잖아요, 대학원은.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싱글이거나 하시면 꼭 국내 대학원의 TESOL 석사 아니더라도 외국에 가셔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만약에 TESOL 석사의 뜻이 있으시다면. 그래서 아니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난 잘 모르겠다 하시면 숙대에 있는 그 전문 코스, 전문가 코스 그런 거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내가 이 길이다 했을 때 더 continue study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여기까지인데, 만약에 저한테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제 이메일로 보내주시거나 하시면 제가 친절히 답변해 드릴게요.